10시 전에 아마 곧 있으면 왁구님 방송 키시지 않을까 싶긴 하거든요. 오늘 왜냐면 오늘 그거잖아. 오늘 <laughs> 다 죽는 날이잖아. 오늘 비킴 장례식 날 아닌가요? <laughs> 융터르야 뭐 기획을 망쳐도 뭐 융터르니까 그럴만 하다마는 비킴 장례식 아닌가? 유치원 4명 죽이고 비킴 죽이고 젠투 죽고 하는 날 아닌가? 나 그래서 오늘 방송 좀 봐야 돼. 올킬의 날. 내가 오늘 리캐를 못하긴 했거든.
테스터 한 분 감상 가까이서 보면 비극 멀리서는 희극.
저도 대충 어떤 느낌이라고 듣긴 했거든요. 근데 일단은 저도 그냥 들었을 때 약간 느낌 컨셉을 좀 평가하면은 저는 힘들 것 같아요. <laughs> 저는 못 살 것 같아요. 예, 나는 힘들어. 융터러님이 그래서 멤버를 그 정도면 되게 잘 뽑은 게 아닌가 싶을 정도긴 해요. 예, 저는 안 될 것 같아요. 저는 거기서 이거가 만약에 정규합 방식으로 왁구님이 그 공지에다 신청하실 분들은 신청하세요 하면은 약간 아 하기 싫은데 이거는 안 걸렸으면 좋겠다는 합방을인데 신청할 것 같은 느낌 정도예요. 약간 조금 내가 기도 메타야. 약간 기도 메타 나도. 아 제발 오늘 그날 운세 좋아라. 제가 느끼기에는 약간 그 컨셉만 들었을 땐 그런 느낌? 근데 뭐 여러분들 생각하는 막 그런 뭔가 좀 아니다. 더 말하면 안 되겠다. <laughs> 뭐 이따가 결판이 되겠죠? 근데 저는 못 살 것 같아요.